최락현 환자분 진료실로 들어오실게요.
네, 들어오실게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앉으시면 돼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아, 지금 환자분께서는 췌장암 말기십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씨티 사진 찍으신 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암 덩어리인데 이게 좀 많이 진행된 상태세요. 그래서 저희 쪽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환자분이 육 개월 정도 남으셨다는 것밖에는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이후에는 환자분이 치료를 진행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남은 육 개월 동안 원하시는 걸 하시면서 지내실 수가 있는데 이건 오로지 환자분 선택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일인데 말해봐.
아, 저 그게 있잖아요.
괜찮아. 아프지 말고 기운 내고 국밥 먹고 다시 일어서.
고마워요.
그래, 내가 있잖아. 기운 내고. 어, best friend, best friend 아이가. 가자 가자. 수업 있다.
어, 형 여기 맞는 것 같은데요?
어, 그런 거 같은데? 야, 몇 명 안 왔어? 두 명밖에 없는데?
음.
어디 앉을래?
여기 앉을까요? 앞자리 괜찮으세요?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앉아 앉아. 락현 점심 뭐 먹을래?
아, 그냥 뭐 확실히나 먹으러 가죠.
그럴까? 어, 그래, 대학생 됐네. 학식 한번 먹어봐야지.
아, 좋죠. 음,
우리 점심 뭐 먹을래?
학식 괜찮아 보이던데 어때?
확실?
응,
응, 나쁘지 않지.
말 한번 걸어보고 싶은데.
가서 한번 말 걸어봐.
그치?
그치? 어?
그래 볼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드실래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먹어보세요.
어, 예, 감사합니다.
그럴까요? 잘 먹겠습니다.
혹시 두 분 스무 살이세요?
어, 네, 저는 스무 살이에요.
아, 저는 공오 년생 같은 구십구 년생입니다.
아, 우리 둘 다 스무 살이거든요.
아,
혹시 다들 괜찮다면 말 편하게 고? 고?
어, 좋죠.
그럼 첫 수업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어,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끝났어?
야, 너무 싫어.
그러니까 아, 근데 그래도 첫 시간이니까 좀 일찍 끝내주신 것 같은데.
아,
어?
그치?
중간에 졸던데?
어떻게 알았어? 모르셨는데.
어, 잘 자더만.
첫 만남인데 꽤 공격적이다? 어, 잠깐만.
오케이.
잠시만.
이 가방은 내가 미리 챙겨놓을게.
어우, 빠른데?
그러게요.
혹시 둘 뒤에 일정 있어?
어, 난 프리해.
아, 나는 저녁에 약속이 있는데 지금까지 괜찮아.
음, 그러면은 은우 오면은 학교 같이 돌아볼까 하는데 둘 시간 괜찮은 거 맞지?
어, 난 좋지. 락현이는?
아, 뭐, 나도.
좋아, 가자!
락현아, 오늘 점심 먹었어?
아,
오늘 확실히 맛있던데.
아, 그래도 먹고 왔죠.
오,
아, 그, 형, 저 할 말이 있는데,
어, 어,
저 소윤이한테 고백할까 봐요.
어, 그래?
네. 한 달 동안 걔 덕분에 너무 행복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고백은 하고 죽어볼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오, 어, 그, 어, 그렇구나. 어,
어, 형, 저 먼저 가볼게요. 네.
음, 그, 그래.
그 수업 시간 때 봐요.
어, 어, 어. 얘들아, 나도 같이 가자. 우리 음료수나 한잔 하러 갈까?
저는 좋죠.
어,
같이 어차피 강의 같이 들으니까 같이 갑시다.
그래, 딱 마침 좋다. 빨리 음료수나 마시러 가자.
아, 아, 고백 어떻게 하지?
어? 편지지? 그러면은 편지지랑 꽂히면 될라나? 그러면은 이건 이제 됐고, 음, 아무래도 여기가 낫겠다. 그러면은 여기서 사서 학교로 가고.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다시 잘 가요.
어, 끝났어?
깼어? 잘 자더라? 머리 아파.
너무 많이 자서 그래. 아, 그러면 이제 끝났으니까 난 말했던 계획을 실천하러 간다. 갈게. 안녕.
어, 빠른데?
계획? 무슨 계획?
맛집 간대.
어.
그러면은 잠깐 따라와 줄래?
응, 그래?
설마
어? 왜?
그 그게 저
아이, 무슨 일인데. 괜찮아. 편하게 말해.
나 너 좋아해. 그 한 달 동안 너랑 같이 대학에 있으면서 되게 좋았거든. 내 마음 받아줄래?
어, 그, 되게 고마운데 네 맘은 못 받아줄 것 같아. 미안해.
아, 어.
아, 그래도 너가 괜찮다면은 우리 같이 친구로 지낼 수 있을까?
그래. 그럼 뭐 이거라도 받아가. 내가 너 주라고.
어, 아니야. 나 일 생겨가지고 먼저 가봐야 돼. 미안해.
너무 빨리 고백했나? 아니면 너무 식상했나? 아이씨, 몰라. 아.
제발 한 번만 더 기회가 있었다면. 아이씨, 아, 야, 뭐야, 사일이야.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일단은 제재야 제를 가야지. 이상하다. 진짜 사월 일일인데? 그러면은 내가 다시 사월 일일로 돌아온 거니까 어제 고백한 건 없었던 일이 되는 건가?
어? 낙현 안녕? 하은아 잠시 잠깐 갔다 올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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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왜 이렇게 멍해?
아, 아니야, 그냥 멍 때리고 있었거든. 너는 이상형이 뭐야?
나 이상형? 이상형이랄 건 딱히 없고 다정하고 착한 사람? 너는?
나는 너. 너야.
아, 그렇구나.
좋아해. 내 고백 받아.
얘들아, 아, 어디 있었어? 한참 찾았잖아. 우리 음료수나 한잔 하러 가자.
좋아요, 갑시다.
Let's go, let's go.
아, 진짜 바뀌었. 에이씨, 또야? 아, 언제까지? 언제까지 계속 되는 거야 이거? 소연아, 오늘 수업 끝나고 일정 있어?
어? 왜? 아니, 없어, 왜?
아, 그 내가 영화를 예매했었는데 같이 보려던 애가 오늘 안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혹시 시간 되면은 같이 보러 갈래?
난 좋지. 나 영화 보는 거 좋아하거든.
그럼 같이 보러 가자.
좋아, 가자. 재밌었다. 덕분에 맛있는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재밌었어? 다행이네.
재밌었지. 기분 좋게 오늘 밤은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저 소연아,
왜?
나 너 많이 좋아해. 대학생활 하면서 힘든 일도 많았지만은 너랑 같이 있으면서 행복하고 즐거웠어. 넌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난 너한테 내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어. 좋아해. 아주 많이.
우리 사귈래?
어?
아니, 평소에도 너 되게 좋은 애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오늘 밥도 같이 먹고 영화관도 같이 가면서 너가 더 좋아졌어. 부끄러워?
놀리지 마.